최근 서울 도심에서 목재를 갉아먹는 외래종 흰개미가 발견돼 관계당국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흰개미는 나무로 만든 목조 건축물 속을 갉아먹어 목재문화재 저승사자라고도 불리는데요. 목재주택이 많은 해외의 경우 흰개미 피해는 더욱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 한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흰개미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난 이월 말레이시아 수도 쿠알라룸푸르의 세인트 존스 대성당 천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밤 열 시가 넘어 발생한 일이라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성당은 당분간 미사를 중단하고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해 구월에는 미국 미시건주의 한 마을에서 우체국 지붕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아직도 건물이 복구되지 않아 마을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뉴올리언즈주에서도 집이 무너졌습니다. 집안에는 작업 중이던 인부가 두 명 있었는데 갑자기 폭삭 주저앉으면서 인부들이 부상을 입었죠. 호주 애들레이드에서는 한밤중에 멀쩡하던 집 천장이 붕괴됐습니다. 가족들이 잠을 자려고 누웠을 때 천장이 갑자기 휘어지더니 통째로 떨어진 것입니다. 가족들은 겨우 목숨을 건졌지만 재산을 모두 잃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의 주범은 모두 하나입니다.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흰개미죠. 미국에서는 매년 흰개미로 인해 발생한 손실과 방제에 들어가는 비용을 합하면 일 년에 오백억 달러에 달한다는 연구도 있을 만큼 매우 위협적인 생물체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우리나라에서도 흰개미 경보가 울렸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정체불명의 날개 달린 곤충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외래종인 마른 나무 흰개미과 크립토터미스 속에 속하는 흰개미로 밝혀진 거죠. 이 흰개미가 한국에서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외래종 흰개미의 문제는 식성에 있습니다. 일반 개미와는 달리 식물의 세포벽 구성 성분인 셀룰로스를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목재, 가구, 바닥, 종이, 판지 등을 가리지 않고 모두 갉아먹어 버립니다. 국내에서도 흰개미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문제의 외래종은 완전히 다릅니다. 토종 흰개미는 습한 환경에서 서식하고 수분 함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나무를 주로 먹는 반면 이번에 발견된 흰개미는 수분이 없는 건조한 환경에서 잘 견디며 수분이 전혀 없는 나무까지 파먹기에 수십 년 수백 년 된 목재까지도 모두 먹어치울 수 있는 거죠. 흰개미는 땅속과 목재 내부로 이동하기 때문에 겉으로 봐선 탐지가 쉽지 않은 데다가 그 집에 오랫동안 살았던 거주자라 하더라도 피해 상황을 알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위험한 외래종 마른 나무 흰개미는 처음 발견된 지 한 달이 지나지 않은 현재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에 한국에 도착했던 끔찍한 외래종 개미와 같은 이유에서였는데요. 긴다리 비틀개미라고도 불리는 노랑 미친개미는 현재 지구상 최악의 생태계 파괴 생물로 불립니다. 노랑 미친개미는 미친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살인개미로 불리는 붉은 불개미보다 더 심각합니다.
다른 생태계에 유입되면 말 그대로 해당 생태계를 미친 듯이 박살내버리는 미친 개미 그 자체라는 거죠. 노랑 미친 개미가 엄청나게 떼를 지어 다니며 빠른 속도로 강한 산성의 독을 내뿜으면 그 지역 생태계는 재앙을 맞이한 듯 그야말로 풍비박산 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따라서 어떤 국가에든 이 개미가 처음 출몰하면 언론에서 그 위험성을 경고하곤 하는데요. 노랑 미친 개미는 서아프리카 지역이 원산지로 농촌이나 도시 지역을 가리지 않고 생태계를 교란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대양을 오가는 군함이나 무역선 화물 등에 묻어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특히 호주에서 공포의 침입종으로 악명을 떨친 바 있는데요. 호주 매체들은 이 개미들이 단순한 생태계 파괴를 넘어 인간의 삶까지 무너뜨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개미들이 처음 호주의 크리스마스 섬에 나타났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토착 개미들의 먹이를 가로채고 그들을 공격해 토착종들을 말살시킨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섬의 명물로 알려진 홍게 수천만 마리의 눈을 멀게 하고 닥치는 대로 다 먹어치웠으며 그 결과 개체수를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호주에는 홍게뿐만 아니라 토종박쥐 역시 멸종했는데 이 원인 역시 노랑 미친 개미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주에서 처음 삼백여 마리가 발견된 지 단 십팔 개월 만에 섬 전체 생태계를 초토화시킨 거죠. 호주 정부는 이천 년대 초부터 개미 박멸 작업을 했지만 단기적으로 감소될 뿐 피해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개미는 지능적이고 생명력이 매우 강해 사라지는 듯 하다가도 다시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노랑 미친 개미들이 빠르게 번식해 토착 야생동물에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평생 해당 개미를 연구한 곤충학자 프로노이 바이디아 박사는 이 개미들은 먹이를 가리지 않는다. 그들은 무엇이든 먹고 모든 것을 먹는다. 다른 종 이 개미는 물론 말벌, 뱀도 잡아먹는다. 특히 노랑 미친 개미가 내뿜는 포름산은 동물의 눈에 영향을 미쳐 모두 눈을 멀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크리스마스 섬 국립공원의 과학자들과 말레이시아 산림연구소의 과학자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 유전자를 조합한 사육말벌들을 번식시켜 사육했습니다. 노랑 미친 개미 학살을 위해서였죠. 그리고 지난해 십이월 유전자 조합 말벌 백육십칠 마리를 크리스마스 섬으로 날렸습니다. 하지만 말벌들은 도착 일주일도 되지 않아 오히려 말살당해버렸습니다. 결국 세계 곤충학자들은 아무리 많은 자금을 지원받아 연구해도 여전히 방제 돌파구가 없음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바랄 수 있는 최선은 스스로 방제할 수 있도록 토종개미에게 기회를 주는 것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토종생물들이 묵묵히 생태계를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이들이 한국에 상륙했다는 소식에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천 서구의 물류센터에 있는 컨테이너 안에서 노랑 미친 개미, 여왕개미 세 마리, 일개미 약 삼천육백 마리, 번데기 약 육백이십 마리 이상이 발견된 건데요. 개미는 베트남에서 반입된 쇠미류 적재 컨테이너, 나무 포장재 바닥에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국립생태원은 발견 장소를 폐쇄하고 즉각적으로 긴급 방제 조치를 취했습니다.
해외에서도 긴장감을 가득 담은 채 한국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처음 발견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노랑미친개미의 소식은 전혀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대한민국은 어떤 외래종이 침입해도 생태계 교란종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나라이기 때문이죠. 황소개구리, 블루길, 큰입배스, 붉은 귀거북, 뉴트리아, 곰매미와 미국 가재까지 한국인과 한국 토종생물들의 한 끼 식사로 사라져버린 외래종은 수없이 많았습니다. 이 개미 역시 호주와 인도를 초토화시켰지만 한국에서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토종생물만이 퇴치가 가능하다는 해외 전문가들의 조언처럼 우리나라에는 이를 막을 수 있는 토착 천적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도시의 골칫거리로 불리는 비둘기인데요. 바위비둘기는 원래 한반도에 살지 않았다가 인위적으로 들어온 외래종이지만 길고양이와 마찬가지로 생태계 교란생물로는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비둘기는 번식력이 상당히 높고 못 먹는 음식이 없습니다. 점점 똥똥해지는 비둘기를 한국에서는 닭이나 돼지에 비유해 닭둘기, 되둘기라고도 부르지만 도심에서는 별다른 천적이 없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버렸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번식력과 적응력이 뛰어난 한국의 살찐 비둘기의 습성은 노랑미친개미에게는 오히려 끔찍한 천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적응력이 뛰어난 한국 비둘기는 주변 환경에 따라 식성까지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의 잡식성 비둘기 앞에 노랑미친개미 역시 식사 중간에 먹는 별미 간식일 뿐이었습니다. 이번 외래종 마른나무 흰개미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나라 목조문화재가 많은 곳엔 늘 아름다운 정원이 함께 존재하는데요. 그곳에는 어김없이 한국 비둘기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정부 합동조사단이 여왕 흰개미를 박멸하자 나머지 흰개미들은 모두 비둘기의 간식거리가 된 거죠. 이제 해외에서는 한국 비둘기를 개미 학살자로 부르며 수입하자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는 전 세계 유례없이 외래종들이 토종 동물의 먹잇감이 되곤 하는데요. 식성 좋은 우리나라 토종 생물들이 더욱 힘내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